안녕하십니까, 골프 전기장판 티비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현지 여행사인 망고투어 패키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보면 무려 가격이 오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최저가이죠. 호텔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투어 전용 차량 밴까지 제공하는데 오십구만 원? 하지만 최저가로 하면서 이상한 호텔이던가 카트비나 캐디피는 현장에서 별도 페이가 일체 없습니다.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모두 포함 견적이고 당연히 추가 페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용 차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밀착 관리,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편하게 긴급 출동 가능합니다. 본인들 차량 미보유 및 시간 제한으로 인한 사용에 제약이 없으니 정말 좋습니다. 필리핀 클락, 베트남 다낭, 호텔, 풀빌라, 렌트카, 골프 원스톱 시스템. 풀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아떼 상주하고요. 조식 포함 제공, 세탁 서비스는 당연 매일 무상 제공으로 하고, 룸 다섯 개 플러스 샤워실 각방 구비 플러스 프라이빗 전용 수영장까지, 마지막으로 late 체크아웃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항공편에 맞춰서 숙소에서 대기 후에 체크아웃 가능하죠. 일단 빠꾸 없는 노빠꾸 베스트 최저가, 눈탱이 플러스 추가 금액 없는 견적, 절대 추가 요금 발생하지 않습니다. 필리핀 클락 내에 케이티비, 제이티비 최다 협력업체이며 무조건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아래 밴드나 오픈 카톡 링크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가격 불포함 사항으로는 왕복 항공권, 차량 주유비, 톨비 발생 시, 그리고 매너 팁이고요. 추가 안내는 위견적은 주중 일정 기준이며 주말 골프 일정 진행 시 주말 일 회당 이만 오천 원 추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이 화면 이번 십이월, 일월 패키지 상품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